안녕하십니까. 인생 뭐 있나요? 즐기면서 삽시다. 오늘 그 새우, 새우 덮밥 에비동 유행아 뭐라대? 에비동!
에비동.
에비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물 한 컵 필요합니다. 후라이팬에 불을 살짝 올리고 약하게 올려주세요. 자, 물에 간장을 넣습니다. 그냥 감으로 일 대일 대충 색깔 나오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설탕도 넣어줍니다. 참고적으로 여기는 미용실 주방입니다. 자, 설탕도 대충 넣어줍니다. 해서 얘를 젓어줘요. 설탕이 살짝 녹게. 다음 양파를 일 인분 정도 적당히 후라이팬에 깔아줍니다. 불을 살짝 높이고 난 만들어 놓은 요 소스를 자, 여기에 부어주겠습니다. 오, 색깔 좋죠? 색깔이 안 보일라나? 자, 색깔 보이죠? 자, 요렇게 해서 살짝 불을 높여서 끓여줍니다. 바글바글 올라올 때까지. 자, 요때 계란을 준비해 주세요. 계란을 오, 서 젖어주세요. 자, 지금 끓고 있습니다. 간장이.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끓고 있죠. 오, 냄새 좋습니다. 자, 요렇게 끓으면 하는 나를 용서해 자, 여기 위에 새우 일 인분을 올립니다. 예쁘게 줄 세워주세요. 요거는 미리 티가 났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위에 계란을 올려줍니다. 줄줄줄줄. 그래서 요렇게 해서 계란이 익을 때까지 딱꿍을 덮어줘야 되는데 지금 후라이팬에 맞는 딱꿍이 없는 관계로 자, 요거를 덮겠습니다. 자, 계란이 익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됩니다. 치키치키디 붐붐붐 치키치키디 붐붐붐. 우리 취한 목소리 야야만 했던 나를 용서해 이제야 넌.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계란 조금만 더 익으면 되겠죠? 서서 바람만 될 거야. 유영아, 밥! 밥, 밥, 밥! 언니 조금만 있어요.
어디서 나는 소리고? 식사.
아니, 아니. 밥 너무 작은데. 밥 좀 더 넣어라.
어떻게 잡히는 맞춰가는
짜자잔.
알겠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자, 요것을 밥 있죠? 밥 위에 옮겨 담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 때문에 옮기는 게 잘 안 되는데 얘네들이 안 떨어지게 위에 소로록 부어줍니다. 소로록. 자, 부은 모습을. 우, 우.
짠! 새우덮밥 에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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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동. 인생 뭐 있나요? 맛있게 먹으면서 삽시다.